좋아하면 안 되는데 자꾸 그 사람 생각나.
금기일수록 더 끌리는 심리 실제로 있어.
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어지는 거. 나만 그래?
우리 뇌는 그걸 보상처럼 착각한대.
감정보다 이성이 늦게 반응할 때 있지.
맞아. 뇌는 감정부터 먼저 움직여.
그 사람 나쁘단 거 알아도 계속 생각나.
사랑 감정은 중독처럼 작동할 수 있어. 툭 던진 말 한마디에도 심장이 쿵.
감정이입이 깊으면 사소한 말도 꽂혀. 잊으려 해도 또 보고 싶고 계속 반복이야.
이 감정 루프 점점 통제를 잃게 해.
친구들한테 말도 못해. 나만 이상한가 싶어서.
근데 감정을 숨길수록 더 외로워져.
이게 사랑일까? 아니면 그냥 외로움일까?
진짜 사랑은 혼자여도 나를 지키는 거야.
연락도 없는데 왜 자꾸 기다릴까?
기다림은 기대를 만들고 기대는 상처가 돼.
나 자신을 잃을 정도로 누굴 좋아해 본 적 있어?
사랑은 나를 잃는 게 아니라 나를 더 알아가는 거야.
이젠 조금 알 것 같아. 끌림과 좋은 사랑은 다르다는 거.
좋아하면 안 되는 마음이 생겼을 때 먼저 내 마음부터 들여다봐야 해.